이제 이것만 나르면 된다. 워비! 아, 또 활약할 때가 됐네. 뭐야, 워비, 너 왜 거기서 나와? 뭐야? 아, 볼프강 씨가 나오고, 뭐야, 맥셀 씨 언제 들어왔죠? <laughs> 누구세요? 아, 튕겼는데 그새 딴 사람이 들어온 거야? 일단 얘부터 잡고 생각하죠. 어씨, 왜 하필 울타리 옆으로 오냐? 이거 돌진할 때 다 때리겠는데요? <laughs> 울타리 짝산한다고? 우와, 오야, 씨, 부서질 뻔. 아, 영체 해야겠다. 생각해보니까 내가 월터라서 영체 이거 나르기 쉽네요. 아, 뜯어. 야, 여름에, 아, 뭐, 여름에 달부름 없어도 돼요. 달부름 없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 자, 이제, 달유적을 조져볼까요? 아, 먹을 거. 먹을 거 가져간다면서, 이씨. 아, 야, 생각해보니까 달유적을 안 찾았다. 아이씨. 아, 야, 이럴 거면 워비한테 괴물고기, 먹이고 올걸. 뭐, 괴물고기 길 가다 보이면, 해주는 걸로. 안녕하시? 아, 죽지 말고. 동굴 지렁이라도 봤으면 좋겠는데요. 절대 안 나오겠죠? 아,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동굴 탐사는 뇌를 비우고 하면 돼요. 아, 나는 그냥 뭐 걸어다니는 사람인갑다 생각하고 그냥 돌다 보면 보임. 곰소리 온대요. 곰소리는 뭐 벌목을 시키든 뭐 잡든 해야죠. 네. 곰소리도 중대 상황임. 나무 아저씨. 아, 근데 어차피 우리 우디가 있기 때문에 뭐 나무가 그렇게 급하진 않거든요. 아, 뭐 이런저런 잡일에 써도 될 듯. 예. 그래도 안 써요. 앞에 안 보이. 아, 아니, 오히려 좋아. 괴물고기. 거대지렁이요? 아, 뭔 거대지렁이요. 아, 일반이네, 일반. 일반. 아, 뭐 일단 좀 뺍니다. 오케이. 얘 햇빛 들어오니까 여기서 딱 싸우면 될 것 같은데요. 아, 자. 아이씨. 우와. 우와. 아이, 같은 애를 때려야지, 임마. 오케이. 아, 두 마리까지는 간단하지. 하나 잡았다. 어우씨, 조금 쫄렸어. 오케이. 아, 괴물고기.
워비 변신시킬 수 있다고. 자, 내가 먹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. 아, 빠르다. 그래, 이거지. 이거예요. 이 맛에 월터 한다니까. 개빠르죠, 진짜. 어? 탐사는 나의 전문. 아, 뭐, 갈림길이. 우와! 어! 어, 씨, 나 조질 뻔. <laughs> 야, 워비 타고 있어서 살았다. 그, 찔뻐기. 뭐냐, 이름. 찔뻐기들. 이거 타고 있으면 안 끊이는 걸로 알거든요? 예, 안 잡힘. 타고 있으면 안 잡힘. 야, 월터 1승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월터 아니었어야 돼. 죽었어요, 이거. 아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 야, 잠깐만. 야, 졸았다. 상어, 상어. 차원 상어. 근데 워비가 더 빠르죠? 못 잡죠? 아, 뭐, 아우씨. 야, 근데 얘네, 씨, 겁나 악질인 게, 이 좁은 골목길 갈 때마다 나오네요. 근데 저기 쭉 돌 때는 안 나오다가. 봐봐. 아, 그렇죠. 고의로 이런 거죠. 야, 이 개악질이네, 이거. 유적 길목에도 나와요. 거지 같네. 아, 근데 애초에 뭐, 저 균열을 열고 유적 탐험을 하진 않을 거니까. 2회차죠? 아, 그림자 좀 거지 같네요. 나 천상파 해야겠다. 아, 일단 오늘부터 저 천빠 합니다. 오케이, 찾았다. 여기다. 야, 설마 이거 여기도 내려오나요? 여기 달유적 가는 길목? 야, 여기는 안 내려오겠지? 야, 여기 천상 영역인데, 여기 내려오면 안 되지. 아이, 미친. 저리 안 꺼져. 저리 안 꺼져. 오케이. 자, 달유적에 들어왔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다 왔다. 자, 다 왔는데, 저 거지 같은 진해 파수병을 때려잡아야 돼요. 아우. 도망가지 마. 아니, 도망가지 마. 와서 싸우라고. 아! 나 원딜러야. 새 총 있어. 아, 훨씬 편하네요. 아, <laughs> 오케이.
굿! 됐다. 이럴 때 새총 쓰는 거지. 아이씨, 음식이 상했네. 퍼즐? 이거는 사실상 퍼즐이 아니라 그냥 노가다인데요. 오케이. 아, 됐다, 됐다. 튕겼다고요? 그러네요. 누가 나간 거지? 아, 맥스웰이 튕겼구나. 야, 이랬는데 갑자기 또 볼프강 들어오면 <laughs> 볼프강 씨 지금만 계속 각 보고 있었던 거 아닐까요? 여기 뭐 하다가 튕기나요? 그냥 동굴 왔다 갔다 할 때 튕기는 게 아니라, 아, 동굴 로딩할 때마다, 아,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저거는 모드를 다 빼도 걸리거든요. 게임 이슈. 예. 영체 하나만 만들자. 그냥 고철 돼지 잡을까요, 그러면? 악몽 돼지 또 잡는 겸? 공포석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동굴 가면 안 된다고요? 또 튕겼어요? 어허. 아, 호박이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호박 나왔으니까 선인장, 아, 예, 허수아비를 딱 만들어줘야 되겠죠. 뭐야! <laughs> 볼프강씨! 자리 싸움이냐고? 이거 허수아비 어디다 놔두지? 건조대 옆에 놔둘게요, 그냥. 좀 꺼낼게요. 예. 어차피 꺼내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. 와다! 차타타! 이거 모닥불 넘어가지나, 얘? 갑자기 좀 궁금해졌어요. 나 다음에 실험해봐야겠다. 프리딜 개꿀. 나 대신 맞아줄 사람은 많다고. 아, 별거 아니네. 방어력 있으면 뭐 어쩔 건데. 너가 방어력 있으면 뭐 어쩔 건데. 자, 그러면 이제 나의 일, 그것은 영체. 이걸 드디어 하네. 오케이. 자, 여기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가운데 막 영체 놔둬서 up down 게임 하지 말고 여기서 저 살짝 대각선으로 나와서 이렇게 설치하래요. 이러면 바로 찾을 수 있대요. 아, 난 왜 이 생각 못했을까? 아, 봐봐, 봐봐, 봐봐. 야, 엄청 수학적이죠? 이러면 바로 찾을 수 있어. 오케이, 하나 찾았고요.
오른쪽 밑에? 자, 철거해서 내구도 다시 충전해주고. <laughs> 아니, 씨. 아, 다 찾았다. 아씨, 상했네. 먹이 한번 먹이고. 그 다음에 이걸 달성 근처에다가 놔둬야 되는데, 저기 용파리 사막 쪽으로 가면 되겠죠? 쏙. 오케이. 은둔자한테 줄 옷만 좀 만들어 볼까요? 그거, 아, 일단 스킨부터. 그냥 약간의 따뜻함이 있어도 받아주거든요. 그래서 그 정장조끼인가 그거 줄 생각입니다. 아무도 안 쓰는 정장조끼. 어디있지? 요거. 와, 겁나 싸다. 이빨 8개, 거미줄 6개. 야, 할머니 대단하죠? 초저렴 말끔한 조끼. 정신력 3.3에 따뜻함 60. 이거 체스트 안에 넣어놓자. 안돼. 아니, 뭐지? 어! <laughs> 아이씨, 야, 죽을 뻔했다. 아, 뭐 내가 가는 길에 이게 내려와. 거지 같네요, 이거. 이 저 좁은 길목에도 얘네들이 내려온다고? 아, 야, 그래. 나 뭐 무기를 좀 바꿔야겠다. 최소한 어둠의 검 정도는 쓰란 말이야. 왜 아직도 기본창 쓰고 있냐? 이제 뭐 생목도 많이 구하고 악몽 연료도 많은데요. 오케이. 나무도 없네. 약간 오랜만에 기초 자원 수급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 부분인가요? 아! 와디가 있는데 차라리 꿀요리라도 받아갈 걸 그랬나? 그 이제 생각났네요. 아, 이미 가지고 있네요. <laughs> 아, 얘도 온 건가요? 아, 고마워요. 야, 8방 컷이라고. 야, 이 트리가드가 안 나오네, 희한하게. 어허, 90일 차라리 나올 법한데요. 진짜 엄청나게 많이 켜야 했는데. 오케이, 이게 마지막. 내일부터가 이제 겨울인데 눈이 와야 되거든요. 할머니가 눈이 와야 이 조끼를 받아요. 비 내일, 아, 비란다. 눈 내일이면 오겠죠? 잠깐만, 워비야, 너 텐트 들고 있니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야, 배 조금만 더 빨리 탔으면 습격 씹을 수 있었는데. 이런 망할. 아, 괜찮아요. 어둠의 검도 있기 때문에 사실 무섭지가 않음. 아, 미치, 짜빠르그? 오! 오! 오, 씨! 아, 나무 갑옷을 2개 꺼냈어야지. 가방을, 씨, 하나를 안에 넣어놨어. 꺼냈어야 될 거 아니요. 조질 뻔했어요. 오케이, 얼리고.
아이, 죽을 뻔. 아, 큰일 날 뻔했다, 이거. 조심해. 오케이. 야! 아, 나도 그림자 갑옷 입은데. <laughs> 안 되겠다, 이거. 아, 나무 갑옷 이제 답답하네요. 안 되겠다. 나도 급바 한다. 아, 일단 오늘부터 저 천빠 합니다. 아야, 눈이 안 온다. 아, 한참을 기다려야 된다. 야, 내일이면 눈 오겠지? 뭐 습격도 왔으니까 아마 올 동안은 습격 안 올 거예요. 할머니 귀찮은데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요? 안 하면 돼요. 할머니 빨리 나와야 돼요. 나 추워요. 여기 나무가 다섯 그루, 여섯 그루? 아, 꽤나 많네. 혹시 집에 누구 있나요? 아, 누가 있네요. 혹시 기상 예보기 하나만 설치해 주실 수 있나요? 눈이 언제 오는지 좀 알고 싶음. 텔포 지팡이요? 아, 그게 좀 아까워서 그래요. 아니, 이거 패치를 해야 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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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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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야, 감사합니다. 딱, 야, 예보기 설치하자마자 딱 눈이 오네. <laughs> 아, 오케이. 할머니, 꺼지세요. 이제 필요 없어요. 예보기요? 아, 예보기 생각보다 쓸 때 많아요. 생각보다 쓸모 있음. 특히 동굴은 더더욱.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저 유적 팀이 복귀를 하면 <gasps> 대게왕? 이거는 대게왕 각인가요? 야, 이거 뭐야? 이거 뭘, 대체 뭘 하고 다녔으면 이게 35개나 있냐? 공허 정신력 감소 오라의 면역이기도 한데 뭐 월터가 뭐 의미가 있나? 사실상 나무 갑옷 쓰기 그래서 쓰는 거거든요. 하나 쓰겠습니다. 아! 지팡이 쓸걸. 아, 지팡이랑 목걸이 쓸걸. 아, 괜찮아. 저 대게왕 잡으러 갈 사람 있습니까 혹시? 자, 여기거든요. 체스터가 와야 돼요. 체스터 안에 배가 있어. 오케이. 제가 노져서 갈게요. 어차피 바로 앞임. 오케이. 너무 바로 옆에다가 쓰면 배에 불 붙을 것 같아서 조금 멀리 다 했고요. 어우, 무서워. 어우, 대게왕 때만 맨날 긴장이 된다니까. 고! 녹여버려 그냥. 녹여버려. 오, 뜨, 뜨. 아. 아. 괜찮아, 그냥 때려. 아, 뭐야 이거 씨. 장난쳐. 장난쳐. 아, 이럴 거면 왜 이렇게 빡세게 준비해왔냐고. 맨날 허무하게 끝나요. 아, 야, 야, 자, 무임승차 뭐야 이거.
야, 내 가방 어디 갔냐? 아, 나와봐요, 나와봐요. 나 구멍 막는 거 있어요. 아, 맞다. 조립해야 되지, 참. 뭐 조립하는 거야, 뭐. 금방 하니까. 삼지창. 삼지창 뭐 쓰나요? 이제 이것만 나르면 된다. 워비! 아, 또 활약할 때가 됐네. 뭐야, 워비, 너 왜 거기서 나와? 아, 야, 이 집에만 오면 끊기네. 이거 오브젝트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요? 꽃 뭐야, 이거? 꽃 왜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? 어우! 워비야, 길막하지 마라이. 자, 온도를 좀 높여놓고 가야 되겠는데요. 가다가 뭐 춥진 않겠지? 추우면 대참사요. 어우, 잠깐. 어우, 큰일 날 뻔. 야, 요것도 가능하겠다, 그죠? 또 이 정도도 충분히 가능해요. 아, 빨리 가자. 네, 사기라고요? 아, 그래요? 아, 나 완전 까먹고 있었는데 석상을 해놨어? 아, 자, 야, 끼우면 안 된다. 이렇게, 이제 좀만 이따가 끼우자. 응. 씨, 끼울 뻔. 오케이, 나이트, 쏙! 오케이. 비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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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친. 컷! 아, 새총이라 어그로가 안 끌리죠. 개꿀. 저 부메랑도 어그로가 안 끌리나? 잘 모르. 저 노래 그거 아닌가요? Get the fuck up? 그 살리는 거? 뭐, 근데 안 먹힌 거 같은데? 그러니까, 왜 안 됐냐, 근데? 너무 멀어서 안 됐나 본데요. 아, 씨, 눈뽕. 아, 씨. 와. 아, 미친, 아침인데 해버렸다. 아이씨. 이제 대변자 재료를 모아볼까요? 와우 스태프. 와우 스태프. 아, 근데 저 와그 별로 안 좋아해요. 또 와그 퀘스트 까먹었다. 고철 8개, 달빛 15개. 위그가 있으니까 억제된 정전기가 2개가 필요하네요. 오케이, 여기 있구만. 아, 개꿀. 야, 개념. 오케이, 요거. 스태프 퀘스트.
<laughs> 아, 개꿀. 망상어 완화기. 이게 청진기! 아. 쉣. 아씨, 야, 이거 하고 있는데 습격 오는 건 좀 아니지? 망상어 완화기, 청진기! 야, 조심해야 돼. 얼어 죽어요. 이거라도. 비상용 모닥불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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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이스 하운드를 먼저 때려, 아이스 하운드를! 퍽! 아! 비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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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퍽. 지금 추우면 곤란한데요. 아, 본돌 훔치기! 아. 감사합니다. 아이씨. 아이씨. 아이, 감전 개빡치네. 전기 변혁을 들고 와야 되나요? 아, 캐스트하고 있나요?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빠지면 안 되지, 또. 아, 편안. 새총. 새총이라 새를 잘 잡네. 개념 세정제? 개뼈다구처럼 생긴 거? 뭐야, 도구 오류 방지기? 아, 뭐. 얘 왜 이러냐? 야! 왜 이래요? 저건 버그인 것 같은데요. 뭐 도구 3개를 갖다 달라고 하네? 왜 이래, 이거, 이 아저씨. 베이컨 에그. 누구 거지 않아? 야, 이거 씹힐지 않을까요? 진짜 조금 남았는데, 겨울이. 이거 오나요? 진짜 조금 남았는데, 봄 돼도 오나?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? 오자마자? 그죠? 야, 안 오지? 예, 씹혔다. 안 와, 사라졌다. 잠깐만요. 야, 배 설치해봐요, 일단. 근데 출발하지 말아봐요. 아직, 뭐야, 이거. 아, 회전촉 갔는데 나온 거야? 오케이, 잠깐만. 아씨, 야, 나 어디에 조립했냐? 아, 여기 있다.
아, 뭔, 아이씨. 오케이, 나 준비만 조금 하고요. 아, 괜찮아. 뭐, 여러분들이 잡아주실 거죠? 믿고 있어요, 저는. 우주 괴물. 어? 아, 예, 1패는 그냥 근접으로 때리죠. 아, 좀, 새총 타령 아깝다. 아, 나 이거 모자 쓰지 마. 그래, 모자 쓰면 손해죠, 여기서. <laughs> 씨. 아, 아이고. 다구리 바줄 계속 이것만 쓰더라고, 희한하게. 하지만 컷 해버렸죠. 이렇게. 아, 대변자는 뭐 많이 잡아봤지. 뭐야? 아이씨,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죽어버렸네? 아, 이것도 허무하게 끝나겠는데요. 아, 3패는 원거리로 잡아야지. 오, 야! 아, 편안하다. 아, 피해버리기. 아, 피해버리기. 야, 다 싹쓸이 당했는데요, 나 빼고. 아, 피해버리기. 컷! Get up! 이럴 줄 알고 심장을 들고 다니지. 야, 그거 어디 있어요? 그 계몽 조각. 아, 예, 넘겨. 여러분들 랜턴 다 있죠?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
잠깐만. 경험한 거 먹었고요. 이거 구체도 챙기고, 이거 달파편도, 달파편, 이것도 챙기고, 나중에 미저리 잡을 때 혹시나 하니까. 기물이요? 지금 기물 가능해요? 설마 이걸 위한 큰 그림이었어? 나 구경만 좀 해보자, 그러면. 망치 있나요, 근데? 망치 있죠? 아, 부숴요? 예, 부수랍니다. 아니, 민구씨, 이거, 눅을 부숴봐요, 눅. 예. 부수고 바로 잡으면 되죠. 컴. 자, 이렇게 됐는데, 가까이 다가온 비숍이 다가오니까, 야, 잠깐만, 야, 근데 너무 빨리 죽여서, 이거, <laughs> 야, 우리가 너무 빨리 죽여가지고, 이거 나이트가 1레벨이 돼버렸는데? 비숍이요? 비숍 저기 있어요. 1단계야, 1단계. 우리가 룩을 너무 빨리 잡아가지고, 애들이 다 1단계가 돼버렸어. 아, 비숍 잡을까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근데, 이거 잡았다고 쳐요. 근데, 나이트 3단계 어느 세월에 잡죠? 이거 투석기 하나로? 겁나 오래 걸리는 거 아닐까요? 아, 사람이 많아서요. 잠깐만, 잠깐만. 예, 나 비숍만 잡고 뒤로 빠질게요. 오케이. 이러면 나이트가 다 3단계가 된다는 거잖아. 뭐, 아무튼 뭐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, 뭐, 이런 건데. <laughs> 아, 끝! 다를 텐데요, 이 정도. 뭐, 아무튼, 뭐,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. 오케이, 오케이.